안녕하세요. Y 컴퍼니 대표 육창원입니다. 요새 높은 이자율로 부동산에 대한 심리가 굉장히 좀 위축돼 있는데요. 그러면 높은 이자율을 감수할 수 있는 부동산 상품 무엇이냐? 높은 이자율을 하면 수익률이 더 높아가지고 이자가 올라감에 따라서도 수익률이 더 높아짐에 따라 거기에 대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죠. 그런 물건이 뭐가 있냐? 공실 없이 안정적으로 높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상품 어떤 게 있는지 고민을 굉장히 좀 많이 했는데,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물건이 딱 그런 물건입니다. 10에서 20%의 안정적인 수익을 줄 수 있는 상품, 파나크 소노 영덕 생활형 숙박시설이죠. 생숙이라고 부르는. 쉽게 얘기해서 호텔 객실을 개별 등기해서 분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호텔 객실에서 나온 수익을 운영사와 계약자 간에 나누는. 요새 뭐 코로나도 끝나고 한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여가 시간 뭐 해외로도 많이 나가시고 국내 여행도 많이 나가시는데, 앞으로 그래도 안정적으로 높은 수익을 줄 수 있는 물건은 무엇이냐? 좋은 입지에 가동률을 높일 수 있는 호텔 객실을 잘 계약하셔가지고 하면은 이자율을 감당할 수 있는 10에서 20%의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다. 여러분들 그럼 말하겠죠. 무슨 상품이 10에서 20%의 수익이 날 수가 있냐? 한번 제 말 잘 들어보시면은 이게 불가능하지 않다. 안정적으로 수익을 할 수 있다. 수익을 낼 수 있다. 이걸 느끼실 겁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냐? 내가 돈을 투자를 했는데 돈을 벌 수 있을까? 은행에 요즘 뭐 예금하면 4%에서 5% 이자를 주고 한다는데 이거 이상의 수익을 소액을 가지고 올릴 수 있느냐? 안정적으로 오랜 시간에 걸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상품이냐? 이걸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경북 영덕 강구항 주변에 지어지는 파나크 소노. 여러분들 일단 뭐 소노 호텔 앤 리조트는 11,345개 이 객실을 운영하고 있는 우리나라 최대 호텔 앤 리조트 운영사입니다. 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노펠리체, 뭐 델피노, 변산에 있는 뭐 솔비치, 양양 솔비치. 옛날에 그 대명 리조트가 2019년도에 소노 호텔 앤 리조트로 이름을 변경을 한 거죠. 우리나라 콘도 하면 유명한 게 대명 아닙니까? 여러분들 대명 콘도는 다 한 번씩 가보셨을 거예요. 몇십 년의 노하우, 운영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야심차게 짓는 게 파나크 소노 영덕이다. 파나크 소노 영덕이 2023년도에 우리나라 최고의 건축물로 설계, 건축물로 지정이 됐죠. 몇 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이 호텔 생숙의 가장 중요한 거는 운영사와 가동률이다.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하면은 절대 손해볼 일은 없다. 손해볼 일은 없다. 이거는 확실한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드린 물건이 뭐 양양 쪽에 짓고 있는, 뭐 속초에 짓고 있는 뭐 반얀트리, 신라 모노그램, 윈덤. 왜냐, 믿을 수 있는, 일단은 내 돈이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은 정말 믿을 수 있는 운영사가 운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최소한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 나온다고 쳐도 안정적으로 수입이 나오는 게 중요하지, 뭐 아무리 뭐 1억 천금을 준다고 그래도 운영사를 믿을 수 없어 수익 분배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밤에 잠을 못 자요. 문제들도 많이 생기고요. 그럼 운영사 첫 번째 중요한 거. 두 번째 중요한 건 가동률이다. 내 수익을 좌지우지하는 거는 가동률이거든요. 이 객실에 얼마만큼 손님이 들을 것인가 한 달에. 이 가동률. 요거에 만족하는, 제가 지금 생각하는 올해의 최대 상품 뭐냐? 파나크, 소노, 영덕이다. 왜 그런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먼저 수익률 한번 보시죠. 자, 운영사는, 가장 중요한 운영사는 말씀드렸듯이 소노, 우리나라에서 최대 객실을 운영하고 있는 소노 호텔 앤 리조트, 구대명 리조트죠. 리조트고, 뭐 가동률을 한번 보면은 이 소노가 11,345개의 객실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가 내부 자료를 유심히, 이건 뭐 나가면 안 되는 내부 자료 유심히 봤어요. 객실의 가동률이 얼마나 될까? 이 11,345개. 평균 70에서 80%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뭐 소노 예약하기 힘들고, 뭐 솔비치 예약하려면 뭐 하늘의 별 따기고, 물론 뭐 콘도긴 하지만 콘도고 리조트고 하고 뭐 개별적으로 운영하는 데도 있지만 70에서 80%의 객실 가동률을 가진다. 자, 그럼 파나크 소노 영덕이 객실 그 217개의 호텔이 있고 45개의 풀빌라, 개인 풀을 가지고 있는 풀빌라를 가지고 있고, 여기 평균 평수가 14평에 베란다 서비스 면적에서 16평, 풀빌라는 뭐 한 50평에 베란다 서비스 면적 15평에서 한 60평대 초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뭐 4억에서 10억대.
이렇게 보시면 되고, 대충 뭐 개요를 말씀드리면 제일 중요한 안정적인, 그리고 뭐 소노가 내 돈은 우리나라에서 최대 객실을 운영하고 있는 소노가 내 돈을 떼먹지 않을 것이다. 회계법인에 따라서 안정적인 분배를 해줄 것이다. 이건 당연한 사실로 인정을 하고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 자, 말씀드렸듯이 소노의 객실들이 70에서 80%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는데, 자, 70%로 잡고 16평짜리 4억에 내가 구매를 했다. 4억에 구매를 했다. 그러면은 내 돈 들어가는 게 얼마냐? 뭐 70% 대출을 받아서 부가세가 뭐 10%, 9.4%인데 10%로 잡고, 대충 내 돈 들어가는 게 뭐 한 대출 받으면 1억 1천. 여기에 뭐 러프하게 대충 잡아서 이 정도 윤곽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돼요. 여기에 뭐 취등록세 4.6% 하면 한 1억 3천 정도 들어간다고 치면 러프하게 한번 잡아보자고요. 16평짜리 보통의 특급 호텔도 방 평수가 7, 8평 되잖아요. 여기 16평 잡고 평균 단가 성수기 제외하고 비수기 제외하고 소노의 평균 단가 25만원 잡으면은 가동률을 7, 80%라고 봤을 때 좀 보수적으로 70% 잡고, 그러면은 30일 중에 내 객실이 팔리는 게 21일, 20일 잡고 25만원. 그러면은 500만원이 나오죠. 500만원에서 운영사가 가져가는 게 보통 뭐 45%에서 50%인데 운영사 50% 떼주고 소노 호텔앤리조트가 50% 가져가고, 물론 이거보단 좀 적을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50%를 가지고 온다 했을 때 500에 50%니까 250만원이 다달이 내 통장으로 따박따박 입금이 되겠죠. 내 돈 들어온 거 얼마냐? 아까 취등록세 포함해서 1억 3천이었습니다. 250만 원이 들어가면 70% 대출받은 거 이자 내야죠. 70% 대출받으면은 뭐 4억이니까 한 2억 5천 부가세 빼고, 그랬을 때 2억 5천에 대한 4% 대출이자 잡고 했을 때 달에 내가 내는 돈이 얼마냐 계산해보면 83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83만 원을 제외한 월 내 순수익 순수익이 얼마가 되는지 보면은 80만원 잡으면은 170만원 정도가 내 통장으로 입금이 된다. 내가 들어간 돈 얼마냐? 1억 초반. 1억 2천에서 1억 3천 넣고 170만원씩 따박따박 정말 안정적으로 평생 이 파나크가 없어지지 않는 한 내 통장으로 들어온다고 치면은 여러분들 투자 안 하시겠습니까? 이게 불가능한 얘기입니까? 실질적으로 이게 불가능하지가 않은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게 말이 안 된다 하지만은, 자, 하지만 중요한 변수가 두 가지가 있죠. 70%의 가동률을 할 수가 있겠느냐. 이걸 또 안 살펴볼 수가 없죠. 이건 뭐 성수기는 물론 100% 차겠지만 비수기 다 합쳐야죠. 70%의 가동률이 가능만 하다면 이건 가능한 얘기인데 70%의 가동률이 나올 것이냐. 가동률이란 건 말했듯이 쉽게 얘기하면 객실 판매 일수, 한 달 동안 객실 판매 일수가 나올 것이냐. 열흘 동안은 공실이라고 쳐도 20일간은 찰 수가 있겠느냐. 이걸 한번 보자고요. 이걸 보려면은 이 파나크의 내 외부 상황을 봐야 돼요. 파나크 소노 영덕에 대한 거를. 일단은 뭐 바깥쪽 인프라가 있어야 되겠죠. 여기를 일단은 영덕을 와야 될 거 아닙니까? 인프라가 있는지, 아웃 인프라가 있는지, in 인프라가 있는지. In 인프라는 뭐냐? 호텔 내 시설이라든지 뭐 그 수영장이라든지 사우나라든지 이런 게 잘 돼 있느냐, 인피니티 풀이 있느냐, 이런 걸 봐야죠. 그 다음에 교통 인프라를 봐야 되고, 그 다음에 경쟁력이 있는 상품인지, 이 네 가지를 한번 볼게요. 자, 우리나라에서 파나크가 지어지는 강구항에 연간 오는 그 관광객이 얼마나 될까요? 자료를 쳐다보면 경상북도에서 1위입니다. 경주보다도 훨씬 더 많이 가는 게 강구항입니다. 강구항 뭐가 유명해요? 대게거리 유명하죠. 경북 1위고 전국으로 따져도 2021년도에는 330만 명 정도가 연간 방문을 한다고 그러는데 2019년부터 해가지고 20년, 21년을 따져봤는데 거의 뭐 5위권 안에 들어요. 관광객이 그만큼 관광 쪽으로 많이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자료에 다 나와 있는 자료예요. 강구항에 2021년도는 에버랜드보다도 많이 갔어요, 사람들이. 에버랜드가 2위에 있고 강구항이 1위를 했습니다. 이 많은 사람이 오는데 숙박 인프라는 전혀 없다. 숙박 인프라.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게 우리나라 해안선, 동해안 해안선을 보면 뭐 속초, 양양 쪽에 지금 뭐 생활형 숙박시설 호텔들 밀집돼 있죠. 그 다음에 부산.
이 경북 영덕 쪽 4성급 이상 경북 해안 쪽에는 4성급 이상 호텔이 단 한 개도 없어요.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이 라인에는 먹고 놀만한 호텔, 정말 시설 좋은 호텔들이 단 한 개도 없어요. 330만 명이 오는데 다 옆에 있는 경주에는 4성급, 5성급 호텔들이 있죠. 1시간 거리에. 포항 30분 거리. 이 해변을 보면서 200, 그래봤자 호실이 217개, 45개, 이것도 몇 개 안 돼요. 330만 명이 와서 뭐 럭셔리하게 돈 20만 원 내고 묵을 수 있는 데는 파나크가 유일하다. 굉장히 경쟁력 있죠. 자, 그리고 그러면 뭐 볼만한 게 있냐? 물론 뭐 강구항에 있는 뭐 대게거리, 강구 대게거리, 영덕 대게 굉장히 유명하지만 그것도 있지만 앞으로 발전할 소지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영덕 아이라고 국내에서 최대로 큰 대관람차, 세계 5위랍니다. 세계 5위의 대관람차가 뭐 내년에 준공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그 해파랑공원과 이게 3, 4 해상공원 안에 지어지는 거거든요. 파나크가. 거기에 있는 1.3km의 케이블카가 생깁니다. 바다를 조망할 수 쫙 볼 수 있는 케이블카 생기고요. 그 다음에 뭐 해양 어트랙션을 즐길 수 있는 짚라인, 모노레일 이런 게 다 2, 3년 안에 다 요 주변으로 지어집니다. 이 경북에서 야심차게 영덕 지역, 포항 지역을 발전시키기 위해 가지고 지금 다 만드는 거예요. 이런 게 생기면 지금도 330만 명이 오는데 훨씬 더 볼거리, 놀거리가 많아지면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하겠죠. 자, 말씀드렸듯이 경북 해안에는 속초, 양양, 서울에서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여기에 밀집돼 있다. 수백 개의 호텔, 여기도 이제 차별화 되겠죠. 가동률 때문에. 부산, 경주, 이 경북 해안에는 유일하다. 파나크가 4성급 이상 호텔로 경북이 넓은 해안에는 유일하다. 경쟁력이 있다. 놀거리, 영덕아이, 전국에서 가장 큰 대관람차, 케이블카, 1.3km 케이블카 생기고, 그 다음에 놀이공원, 뭐 짚라인이라든지 모노레일 쓰는 놀이공원 생기고, 여기 뭐 해수욕장, 장상 해수욕장까지 10분 거리, 옥계 계곡까지 25분 거리, 대계거리까지 5분 거리. 요 안에가 3, 4 해상공원 안에 있어요. 공원 안에 위치해 있다. 정객실 오션뷰. 한 호실도 바다가 안 보이는 호실이 없습니다. 정객실 오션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호텔 쪽의 인프라를 보면 이게 10층 건물, 호텔은 10층이고 이쪽으로 이제는 뭐 풀빌라 럭셔리한 지하부터 1, 2층 가진 60평대에 45개 이제 뭐 풀빌라, 단독 빌라가 생기는 거고, 이 호텔에는 10층에는 인피니트 풀이 당연히 들어오죠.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인피니트 풀 들어오고, 사계절 할 수 있는 온수풀, 그 다음에 루프탑 가든, 뭐 여러 가지 시설이 들어오고, 9층에는 뭐 헬스클럽도 들어오고 사우나도 들어오고 레스토랑들, 각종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 연회장, 부대시설, 뭐 1층에는 커피숍과 로비. 이 안에서만 즐길 수 있는 인피니트 풀, 온수풀, 사우나, 뭐 짐, 여러 가지가 호텔에 들어올 만한 건 다 들어오죠. 객실은 몇 개냐? 217개밖에 안 된다. 풀빌라는 뭐 성수기 때는 뭐 200에서 300 받아야겠죠. 60평짜리. 두세 가족이 와서 방 3개짜리 즐길 수 있게. 경쟁력이 있다. 일단 주변에 이거와 경쟁할 수 있는 물건이 없다. 안 그러면 부산이나 경주로 가야 되고 하는데 이 경북권 안에. 자, 그러면은 다음엔 교통 인프라를 한번 보자고요. 당진 영덕 고속도로 영덕 IC에서 차로 갔을 때는 7분 거리, 파나크까지. 그 다음에 여기 뭐 영덕 뭐 고속 강구, 고속버스 터미널, 강구 철도가 바로 옆에 인접해 있고, 철도역이. 그 다음에 삼척에서 포항을 잇는 기차가 2026년도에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포항에서 30km, 영덕 30km 구간 고속도로, 동해고속도로가 여기도 2026년도에 완공 예정이고, 교통면, 아웃 인프라, 모든 인프라, 모든 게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거리가 부산에서는 1시간 50분 거리입니다. 부산 분들도 놀러 갈 데가 막상 많이 없어요. 부산 분들. 포항에서 30분 거리고, 울산에서 1시간 20분 거리, 서울에서 3시간 반, 강릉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2시간 10분 걸립니다. 대구에서 1시간 20분.
관광객들이 오기에 접근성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영덕하면 옛날엔 교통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근데 이젠 기차 생기죠. 고속도로 연결됐죠. 뭐 이것저것 하면은 그리 멀지 않은 접근성을 가진다. 물론 서울에서 가기에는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3시간 반 운전해야 되니까. 하지만 뭐 고속버스 탄다든지 기차를 탄다든지 해서 가고, 경북 경남권에서는 가기에 최적의 위치다. 막상 경북 경남 분들이 그렇게 막상 갈 곳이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경쟁력을 가지고, 유일하잖아요. 경북 해안에서는 유일한 4성급 이상의 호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70%의 가동률, 저는 이거 이상 무조건 나온다고 봅니다. 자, 한번 예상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여러분들 수익률표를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보통의 호텔 생활형 숙박시설에서 여러분들한테 달마다 보낸 리포트입니다. 이거 한번 보시면은 뭐 이거는 뭐 예상을 해본 거죠. 2024년도에 여러분들 9월달에 여러분들한테 딱 이게 뭐 이메일로 옵니다. 508호 소유주님, 8월분 운영 수익금 지급 안내문입니다. 8월은 뭐 최성수기니까 79%의 가동률을 보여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여러분한테 돌아가는 수익률은 내 돈 1억 1억 뭐 1000에서 3천 넣는데 돌아가는 게 운영 수익률이 300만 원 이상입니다. 뭐 이건 성수기 때 얘기죠. 그래서 부가세 포함해서 330만 원을 여러분 통장으로 입금하겠습니다. 이거를 누가 이거를 비용 따지고 하냐? 회계법인에서 하는 거예요, 다. 여기 투자하신 고객분들과 소노 호텔앤리조트 측에서 선임한 회계법인에서 다 비용 떨고 뭐 떨고 뭐 떨고 해서 여러분한테 가는 게 330, 내 돈 1억 넣고 330 받는 거예요. 이자 뭐 80만 원도 빠지겠죠. 아까 계산한 게 83만 원이죠. 이것 빼고도 여러분들한테 200 이상의 월 수익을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뭐 가동률이 뭐 75% 되고 뭐 이렇게 되고, 여기에 또 여러분들한테 주는 혜택이 10일 무료 숙박. 이것만 해도 25만 원 잡으면 250만 원이죠. 내가 열흘 갈 수 충분히 있다. 다른 데 뭐 한 달 주고 뭐 하는데, 왜냐면 여러분들 돈으로 더 벌어가시라고 10일로 잡고, 그 다음에 뭐 각종 소노에서 운영한 소노펠리체라든지 솔비치라든지 뭐 여러 가지 제주, 속초, 홍천, 변산 뭐 이런 데서 이용할 수 있는 할인권도 나옵니다. 혜택이 굉장히 많죠. 여러분들이 줄 수 있는. 이게 지금 여러분들 그냥 예상으로 뽑아본 거 보지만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70% 이상의 가동률은 충분히 나온다. 주변 호텔 자체가 경북 해안에는 없다.
4성급 밑에 호텔. 경주에 밀집돼 있고 부산에 밀집돼 있고 놀만한 데가 없다. 경북 쪽에. 다 여기 강원도 쪽에 좀 밀집돼 있죠. 하지만 부산에서 가든 대구에서 가든 포항에서 가든 울산에서 가든 대전에서 가든 대구에서 가든 서울에서 가든 크게 접근성이 떨어지지 않고 교통환경은 굉장히 교통 인프라는 좋아진다. 교통 인프라 좋아지면 뭐예요? 땅값이 오르겠죠. 이거 가치는 계속 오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말씀드린 10에서 20%의 안정적인 수익은 충분히 가능한 물건이다. 소노 호텔 앤 리조트에서 운영하는 파나크, 우리나라에서 건축 대상 받은, 올해 건축 대상 받은 영덕에 지어지는 파나크 소노 여러분들 주목해 주세요. 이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모델하우스 방문하셔가지고 실질적인 이 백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소노에서 객실을 운영하는데 가동률을 70% 잡았는지 하는 백데이터들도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고 실질적인 수익률도 한번 뽑아보시고 여기 관광객들이 실질적으로 330만 명 오는지 이런 것도 한번 다 검증해 보시길 바랍니다. 번호로 전화 주셔가지고 오셔가지고 상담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고금리 시대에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앞으로 그리고 자손 대대로 여러분들한테 2, 300만 원 월급을 내 돈 1억 투자해갖고 2, 300씩의 월급을 받아갈 수 있는 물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I wonder if I'm just insecure, 'cause you pulled the trigger first and I was caught in the dark. If you and me were never meant to be, here we go on to the silence. I can't show what it is I've been fighting on my own. And I know, and I know I'm wrong. We're something to remember. It slipped right through our fingers. I want the good, I want the good times back. It's the end of the night when I can't seem to sleep and I'm turning, and I think of those times where you and me would talk about our dreams. Here we go on to the silence. I can't show what it is I've been fighting on my own. And I know, and I know, and I know. We're something to remember. It slipped right through our fingers. I want the good, I want the good times back. We're something to remember. It slipped right through our